안녕하세요. 이번에는 종이학 택시 리뷰 시리즈 이십입니다. 음, 삼백팔십일 번부터 사백 번까지가 되겠습니다. 음, 저는 삼백팔십일 번 손님입니다. 어, 리뷰 삼백이십, 팔백일 번째를 말씀드린 겁니다. 예, 기사님께서 조용히 제 심금을 울려주셔서 쓰네요. 흐흐. 이렇게 말하면 조금 꼰대 같지만 조, 요즘 세상에 예, 이러신 분이 많이 없고 그 뜻을 알기에 일거를 전합니다. 따뜻한 마음을 가진 분은 많이 없어요. 행복하길 바랄게요. 흐흐. 예, 감사합니다. 예, 예, 그런 분이 되시면 됩니다. 음. 삼백팔십이 번째 리뷰. 예쁜 종이학과 거울 주셔서 오늘 하루 행복해지는 것 같아요. 항상 행복한 택시, 즐거운 택시 생활 되시길 바래요. 임산부인데 너무 기분이 좋네요. 와이제이 동윤이랑 어, 태명, 태명인가봐요. 아기 태명. 예, 감사합니다. 삼백팔십삼 번째 리뷰. 사랑의 노랑택시 김, 김 택시, 음, 김우댁 유다빈 밴드를 맡고 있어요. 스텝, 어, 밴드 스텝이 타셨네요. 많이 사랑해 주시, 주시고 저희 인생도, 저희 인생도 응원, 저희 인생이겠죠. 저희 인생도 응원 부탁드려요. 예, 우대, 예, 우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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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우대님, 음, 유다빈 밴드라고. 예. 삼백팔십사 번째 리뷰. 밥 먹으러 가는 길 우연히 종이학 택시를 타게 되었다. 행복한 경험이었다. 기사님들 행복하세요. 모두 행복하시길. 태경, 예, 감사합니다. 행복하십시오. 삼백팔십오 번째 손님입니다. 종이학을 많이 접으면 복이 온다고 하는데 기사님 늘 건강하게 오래오래 만수무강하세요. 정말 신기했고 기사님 덕분에 웃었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삼백팔십육 번째 리뷰. 신기하고 재밌는 택시 안전운행 감사합니다. 네, 감사드립니다. 행복하십시오. 삼백팔십칠 번째 리뷰. 항상 안전운전하세요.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기사님도 항상 즐겁고 행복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삼백팔십팔 번째 리뷰. 벨라루스 에, 여학생 손님으로 기억됩니다. 어, 어, 벨라루스어로 써달라니까 진짜 벨라루스어로 썼습니다. 인사말 벨라루시 모두들 좋은 아침이에요. 사랑, 사랑, 살다, 사랑. <laughs> 예, 그렇습니다. 예, 행복하십시오. 삼백팔십구 번째 리뷰 종이학 택시를 타게 되어 행운입니다. 선물 감사합니다. 항상 행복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행복하십시오. 삼백구십 번째 리뷰 대구에서 놀러와서 기사님 덕분에 좋은 추억이 되었습니다. 모두들 행복하세요. 네, 행복하십시오. 삼백구십일 번째 리뷰 웃음으로 가득 찬 이 택시 추억으로 오래 남을 것 같아요. 행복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삼백구십이 번째 리뷰 행운을 선물 받고 가요. 너무 신기하고 재미있었어요. 추석 연휴에 즐거운 추억 만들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래오래 행복 전달 부탁드립니다. 예, 일가족이 타셨습니다. 각각 쓰, 쓰셨네요. 글씨체도 비슷합니다. 가족이라 그런지. 삼백구십삼 번째 리뷰 종이학 택시 좋은 일만 가득하시고 항상 안전운전하세요. 즐거운 시간 선물 감사드려요. 네, 감사합니다. 삼백구십사 번째 리뷰 진철이랑 시내 너무 놀랐어요. 집처럼 아늑한 택시 만나서 신기해요. 뜻깊은 경험이었어요. 네, 감사합니다. 행복하십시오. 삼백구십오 번째 리뷰 행복한 세상에서 긍정적인 에너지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항상 안전운전하시고 건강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행복하십시오. 삼백구십육 번째 리뷰 택시 타자마자 웃음이 나면서 행복해졌습니다. 기사님과 대화하면서 그 행복이 배가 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항상 안전운전하시고 건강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행복하십시오. 이천이십오 년 시월 십칠일 삼백구십칠 번째 리뷰 풋살하러 가는 길 기사님이 모시는 특별한 택시를 타고 가니 신기하네요. 돈 많이 버시고 유튜브도 흥하시길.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풋살하러 가시는 길. 음, 이천이십오 년 시월 십구일 삼백구십팔 번째 리뷰 쓸쓸한 가을날에 따뜻한 사람을 만나니 내 마음도 따뜻해지네요. 감사합니다. 늘 지금처럼 건강하시고 즐겁게 지내세요. 세곡동에서. 네, 감사합니다. 음, 음, 쓸쓸하지만 따뜻하게 보내십시오. 음, 삼백구십구 번째 이천이십오 년 시월 이십일 추, 추라고, 어, 어, 쓰셨네요. 예명. 어, 에이엠 열두 시 이십 분. 새벽에 귀가 중에 깜짝 선물을 받은 것 같아요. 내일 월요일이라 조금 우울했는데 종이학 택시 덕분에 이번 한 주 신나게 시작할 수 있을 것 같네요. 기사님 행복을 나눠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늘 건강하세요. 네, 감사드립니다. 음, 사백 번 당첨. 늦은 밤에 즐거운 택시 타게 되어서 기뻐요. 감사합니다. 일 마치고 최고의 행복입니다. 감사합니다. 안전운전 앞으로도 잘 부탁드려요. 네, 감사합니다. 예, 예. 시리즈 이십 번, 음, 시리즈 이십 번, 음, 마감입니다. 다음에 시리즈 이십일 번에서, 어, 다시 반갑게, 음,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행복하십시오. 오늘도 내일도 모레도 행복하십시오.